최근 분양시장 침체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준공까지 팔지 못한 악성 미분양으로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고 할인 분양을 했다가 기존 계약자들이 크게 반발하는 상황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올해 사월까지 전국에서 구십구 개 단지가 일 순위 청약 접수를 진행한 가운데 절반이 넘는 오십이 개 단지가 청약 미달을 기록했습니다. 경쟁률이 일정 수준 나와도 실제 계약률이 크게 낮아지는 상황에서 미달까지 기록한 현장들은 미분양 단지로 낙인 찍히면서 더 어려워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청약 미달 오십이 개 단지 중 서른여섯 곳이 지방에 위치하면서 지방주택시장 위기론이 커지고 있으며 그동안 수요자 선호도가 높았던 대형 건설사 현장도 미달이 속출하고 있습니다. 분양시장에 미분양이 쌓이면서 기존 미계약 세대도 판매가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국토부 자료 등에서 지난 삼월 전국 미분양이 육만 사천구백육십사 세대로 증가했고 작년 십이월 이후 사 개월 연속 미분양이 늘고 있습니다. 전체 미분양의 팔십일 퍼센트 이상은 침체가 심각한 지방에 집중돼 있습니다. 남은 세대를 어떻게든 팔기 위해 일부 현장은 할인 분양 결정까지 하고 있지만 대구 현장에서는 기존 계약자들이 입주를 막거나 시위 등 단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할인 분양도 원활하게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작년 팔월부터 입주를 시작한 대구 현장은 미분양 세대가 결국 공매로 넘어갔습니다. 공매 이후 분양가보다 삼억 이상 낮은 가격에 거래가 체결되고 있으며 입주민들은 단지에 철조망을 치고 할인 분양 세대 입주를 막고 있습니다. 정부가 지방에서 준공된 미분양을 매입하면 세제 혜택 등을 주겠다고 밝혔지만 침체가 심각해지면서 별다른 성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